오사카에 도착했다. 호텔 체크인까지 시간이 남아있어 짐을 맡기고 거리를 걸었다. 약 육 년 만에 온 도톤보리는 한결같이 사람으로 북적인다. 오사카에 왔으니 첫 끼로 오코노미야끼를 먹기로 했다. 삼십오 도 더위 속을 계속 걷는다. 걷다 보니 도착한 덴덴타운 가게들을 둘러보며 시간을 보냈다. 예약해둔 저녁 식사를 위해 밖으로 나왔다. 여러 등급의 돼지고기를 골라 먹어볼 수 있는 빕구르망 돈카츠 집이다. 나는 셰프 추천 삼 종으로 주문했다. 식당을 나와서 지하철을 타고 관광지에 가보려고 한다.
Can transfer here to the Hankai Line.
신세카이에 도착했다. 도톤보리와는 다른 분위기로 시끌벅적한 곳이다. 먹거리도 많지만 활쏘기 같은 게임장이 많아서 보기 즐거웠다. 처음 보는 콜라 한 캔 마시면서 숙소까지 밤 산책을 해본다. 도톤보리는 밤에 더 시끄러워지는 느낌이다. 줄 서지 않는 타코야끼집을 찾아서 타코센을 사들고 호텔로 돌아갔다.
오늘은 느지막이 하루를 시작했다. 점심으로 라멘 쿠온이라는 빕구르망 식당을 예약해두었다. 다시 걷기 시작해본다. 맛있는 커피도 한 잔 마시고 선물용 원두도 구매했다. 별 생각 없이 걷다 보니 오사카 텐만구에 도착했다. 날이 더우니까 빠르게 둘러보고 호텔로 돌아간다. 노을 지는 거리를 감상하면서 길을 나섰다. 성 입장 시간이 지나서인지 생각보다 한산했다. 순간 이 풍경, 온도, 습도에서 러닝 한번 하고 돌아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러닝베이스로 찾아갔다. 옷, 신발, 락커 렌탈부터 샤워까지 할 수 있어서 빈손으로 가도 러닝을 할 수 있는 곳이다. 운동 후 샤워까지 마친 후엔 오사카성 공원에서 열리는 포장마차 페스티벌에 갔다. 관광객들보단 현지 분들이 많은 분위기였다. 축제 공연장에서는 노래방 대회가 열리고 있었다. 왠지 축제에서는 야끼소바가 먹고 싶다.
ごめんごめんねって Baby もう言わないで。
타코야끼도 하나 주문해서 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숙소로 돌아갔다. 오늘은 오사카 시외로 나가보려고 한다. 기차를 타고 마츠리가 열린다는 기시와다로 향했다. 역 출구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더위를 견디며 길가에 자리를 잡고 있었다. 늘어선 포장마차의 먹거리들과 몰려나온 사람들을 구경하며 길을 걸었다. 이때 북소리와 함께 수레 행렬이 시작되었다.
본격적으로 단지리 마츠리를 보기 전에 기시와다성과 박물관을 둘러보기로 한다. 성 내부에는 작은 박물관과 마을을 내려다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었다. 성을 나와서 조금만 걸으면 지금 하고 있는 축제인 단지리 마츠리에 대한 박물관이 있다. 회관을 나서자마자 보이는 행렬을 따라가 본다. 축제가 열리는 기간 내내 이 행렬이 마을 곳곳을 돌아다니는 것 같다. 출출하니 이가야키 하나 먹고 축제 열기를 감상하며 호텔로 돌아갔다. 이것저것 선물거리를 사러 우메다역으로 나왔다. 토요일 저녁이라 사람으로 가득했다. 요도바시 카메라에서 장비 구경 좀 하면서 시간을 보낸 뒤에 여느 일본 여행처럼 돈키호테에서 주전부리를 샀다. 저녁 식사는 추천받은 이자카야에서 하기로 했다. 생맥주와 함께 이런저런 메뉴를 주문해 먹었는데 처음 먹어보는 베이컨 사시미가 입에서 살살 녹았다. 만족스러운 식사로 세 번째 밤을 보냈다. 마지막 날 바로 공항으로 가는 게 아쉬워 아침 산책을 해본다.
카페에 들러 아침 식사를 하기로 했다. 엘비스 프레슬리 노래가 흐르는 카페에서 핫케이크와 커피를 주문했다. 일본에서 아침에 먹는 핫케이크에는 뭔가 운치가 있다. 마지막으로 쿠로몬 시장을 걸으며 오사카에서의 여정을 마무리했다.